셀럽방 셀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우리 셀럽분들 행복해져라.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. 시편 구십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. 내 위로와 위안이 네 영혼의 기쁨을 불어넣게 해다오. 걱정 근심이 마음속에서 솟아오를 때는 내게 와서 마음을 쏟아놓으렴. 내 관점으로 세상을 볼 수 있도록 내가 너를 도우며 위로하는 동안 내 임재 안에서 잠잠해라. 내가 천국에 있는 네 목적지를 다시 기억나게 해주마. 네가 서 있는 길은 참으로 영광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이지. 그 길 위에서 내 기쁨과 평안이 네 마음과 생각, 영혼 속으로 스며들고 있단다. 네가 기뻐할 때 그 기쁨이 주위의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변화시킨단다. 비록 내게 보이는 것이 온통 어둠일지라도 너는 동시에 여전히 빛나고 있는 내 임재의 빛을 볼 수 있다. 또 영혼의 기쁨은 너에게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주어서 수없이 많은 삶의 문제들을 넘어설 수 있도록 해줄 거다. 일단 이런 관점을 갖게 되면 문제의 한가운데 있을 때라도 네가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단다. 있단다. 네가 내 안에서 찾은 위안들을 그들을 너를 통해 찾게 되겠지. 그래서 네 기쁨을 네 주변 사람들의 영혼의 기쁨으로 전해지고 그렇게 전파되어 갈 거란다. 함께 읽어보세요. 시편 육십이 장 팔 절. 고후가 뭐죠? 고후? 고후 일 장 삼 절 사 절이래요. 아멘. 오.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따뜻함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대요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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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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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.